이 서바이벌 경연 프로그램에서 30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극찬을 받으면서 당당하게 1위를 차지했습니다. 실력파 보컬리스트 가수 정수연 씨의 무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거라 사람아, 세월을 따라 모두가 걸어가는 쓸쓸한 그 길로. 너를 보내는 들판에 마른 바람이 슬프고 내가 돌아선 하늘에 살빛 낯달이 슬퍼라. 오랫도록 잊었던 눈물이 쏟고 등이 휠 것 같은 삶의 무게야. 가거라 사람아, 세월을 따라 모두가 걸어가는 쓸쓸한 그 길로. 저 하늘에 울음이나 될까. 너 있는 그 먼 땅을 찾아 나설까. 사랑아, 사랑아, 내 하나의 사랑아, 이들친 참배를 너는 하늘지. 내 사랑아, 내 하나의 사랑아, 참배를 너는 하늘지. 모두 걸어가는 쓸쓸한 그 길로. 감사합니다. 아, 네. 아유, 많은 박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2020년 네, 맹 보이스퀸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노래로 멋지게 또 전해드리려고 열심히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네, 정수연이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정말 대한민국의 자랑이죠. 네, 2025 APEC 정상회의가 네, 이 멋진 도시 경주에서 개최가 됐는데요. 정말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고 앞으로 우리 경주의 위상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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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기를 정말 응원하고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곡은 네, 제가 경연 때 불렀던 전해드렸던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라는 노래를 전해드렸는데 어떻게 괜찮게 들으셨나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더 열심히 네, 좋은 노래로 여러분들에게 멋진 무대 선보이도록 할 테니까요. 네, 저 정수연도 조금만 예쁘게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대기를 하면서 앞에 제 영상이 나오더라고요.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그 뒤로 살이 또 10kg가 쪄가지고 네, 굉장히 다른 모습으로 나왔는데 혹시 예전에 뭐 저를 기억하고 계신 분 계실까요? 아, 많이들 계시네요. 아, 또 그때랑 또 달라요. 네. <laughs> 병원을 계속 왔다 갔다 했더니 계속 달라지네요. 네. 어쨌든 <laughs> 앞으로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멋진 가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첫 곡은 조금 무겁고, 네, 좀 이렇게 무거운 그런 느낌의 노래였는데요. 이번 곡은 좀 신나게 한바탕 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스크린에 제가 나오나요? 어떡해. 예쁘게 웃으면서 하겠습니다. 예. <laughs> 다음 곡, 네, 신나게 여러분들 다 같이 함께 즐기실 만한 그런 멋진 노래로 네, 메들리를 준비해왔어요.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박수 치시면서 즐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우리 경주 내년에 APEC 정상회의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우리 경주 시민 여러분들도 네, 정말 멋지게 준비하셔서 우리 경주를 위해서 네, 정말 좋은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주 화이팅! 감사합니다. 다음 곡 신나게 무대 전해드릴게요. 여러분 다 같이 박수 치실까요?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그 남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APEC 경주 유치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경주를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경주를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경주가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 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경주를 사랑했어요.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나이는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는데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안녕. 왔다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서마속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안녕. 왔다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무대를 보여주신 정수연 씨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여러분 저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